벨로스터n의 추가 옵션 중 N-Light 스포츠 버킷 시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트의 양옆이 돌출된 형태로 있어 코너링 시 몸을 잡아줘 쏠림 현상을 막아주는 기능을 가진 시트로 약 120만원 정도의 비싼 옵션인데요. 따라오는 기능에는 소소하게 열선 시트 정도가 있습니다. 국산차 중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이 옵션은 오직 트랙 주행을 위한 벨로스터 N이라서 들어간 추가 옵션으로 자동차 관리법에 따르면 보통 사제로 장착하는 버킷 시트는 차량 소유주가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 시험을 직접 받아야 하고 의뢰 비용도 300만원 정도로 아주 비싸 합법적인 루트로는 거의 장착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현대에서 친히 순정으로 탑재해 출고를 해준다는 점에서 아주 아주 매력적인 옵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통풍 시트도 넣을 수 없고 포지션이 일반 시트에 비해서 약간이나마 더 불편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승하차 시에도 불편하고 조수석에 앉아 계시는 내무부 장관님의 칼춤을 볼 수 있는 옵션이지만 주행 시 허리와 허벅지에 착 달라붙는 안정된 낮은 시트 포지션으로 이 차량의 성격에 맞는 다이나믹한 드라이빙을 많이 도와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담으로 시트의 빛나는 N 로고 역시 정말 매력적이죠. 그러나 이 벨로스터 N을 타셔도 서킷 주행이나 정말 이 버킷 시트가 필요할 정도의 과격한 주행을 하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자신이 이와 같은 경우라면 버킷 시트보다는 평범한 일반 시트에서 오는 장점이 분명 더 크기 때문에 일반 시트를 더 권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결정장애 해결법은 역시 버킷 시트에 직접 앉아서 한번 경험해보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